혼자 서기가 가능한 뇌졸중 환자의 보행 전 단계 운동치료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혼자 설 수 있는 뇌졸중 환자에서 보행 전 운동치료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효과적인 재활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급성기 뇌졸중 환자의 운동치료 시 유의할 점. 운동마비는 뇌졸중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증상으로 일상생활 동작 수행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므로 초기 기능평가를 통해 조기에 회복을 도모하는 것을 목표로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뇌졸중 편마비 환자는 환측의 근력 약화 및 강직도의 증가에 따라 정상 보행과는 다른 보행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특히 환측 하지를 이용한 체중 지지가 어려워 보행 중 디디는 시간에 시간이 짧아져 비대칭 보행을 보이고 심할 경우 체중을 견디지 못하여 낙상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혼자 서기가 가능한 경우 환측 하지의 체중 지지 및 이동 훈련, 그리고 보행에 사용되는 근육의 근력 향상 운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체중 지지 및 이동 훈련, 그리고 보행에 필요한 근육의 근력 향상 운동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소개시켜드릴 운동을 수행할 때에는 항상 낙상에 대한 위험이 있기 때문에 보호자 감독하에 해야 하며, 감독하는 보호자는 운동하는 환자 옆에 상주하여 낙상에 대비해야 합니다. 체중 이동 훈련. 좌우로 무게중심 옮기기. 어깨 넓이로 발을 벌리고 서서 마비된 발 쪽으로 몸을 이동하여 체중을 버틸 수 있도록 하는 훈련입니다. 최소 3초 이상 한 자세를 유지한 다음 반대쪽으로 중심을 이동하여 자세를 유지합니다. 이때 몸통이 돌아가거나 구부러지지 않고 똑바로 서서 수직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운동이 익숙해지면 자세를 유지하는 시간을 늘려 최대한으로 버틸 수 있도록 훈련합니다. 앞뒤로 무게중심 옮기기, 환측발에 무게 싣기. 마비측 발꿈치가 반대측 발의 앞꿈치보다 앞으로 오게 내밀고 몸통이 수직이 되게 똑바로 선 자세에서 마비된 발의 앞쪽으로 무게중심을 서서히 이동하여 발끝에 체중이 옮겨진 것을 느끼고 유지합니다. 이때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주의하십시오. 무게중심을 이동시킬 때에는 몸통을 앞으로 구부려 상체만 이동해서는 안 되며, 엉덩이 들기 운동에서처럼 배와 골반을 몸의 앞쪽으로 내민다고 생각하며 움직여야 골반을 포함한 상체 전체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앞뒤로 무게중심 옮기기, 환측발로 디디어 보기. 이번에는 마비측 앞꿈치가 반대측 발의 뒤꿈치보다 뒤로 오게 위치시키고 몸통이 수직이 되게 똑바로 선 자세에서 마비측 발의 장딴지 근육에 힘을 주어 발 뒤꿈치를 들어 무게중심을 서서히 앞으로 이동시킵니다. 이때 몸통이 앞으로 구부러지지 않도록 골반을 포함한 상체 몸통 전체가 앞으로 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쿼트 운동법. 다리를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선 자세에서 천천히 무릎을 구부렸다가 일어서는 운동입니다. 참고로 낙상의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워커나 의자 또는 침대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으며 벽에 기대어 시행하는 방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허벅지에 힘을 준 상태를 유지하면서 속으로 열을 세면서 천천히 무릎을 구부렸다가 엉덩이를 조이는 느낌으로 속으로 열을 세면서 천천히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초기에는 무릎을 구부리는 정도를 30도 정도로 유지하여 점진적으로 각도를 늘려갑니다. 이때 무릎이 발보다 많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스쿼트 자세가 충분히 적응된 후에는 마비 측으로 무게중심을 천천히 옮긴 후에 스쿼트 자세를 하는 것도 연습합니다. 지금까지 혼자 서기가 가능한 뇌졸중 환자의 보행 전 단계 운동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